저온저장고 신규로 제작하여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5391-5017. 판매지역 전국. 판매물품 저온저장고 신규로 제작하여 판매합니다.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자 태현에너텍 백세현, 안성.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온저장고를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업체로 저가 판넬이 아닌 최고급 냉동 전용 우레탄 판넬을 사용하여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자 연락처 010-5391-5017. 판매 가격 500만원부터. 저온저장고를 신규로 제작하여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